안녕, 다람냥이다람. 오늘 해볼 것은 손으로 팝잇 구멍 뚫기입니다. 아니, 지난 영상에서 언니가 칼을 가지고 이 팝잇 구멍을 뚫었었잖아? 근데 댓글을 보니까 이게 칼이 아니고 손으로도 그냥 구멍을 뚫을 수 있다는 댓글이 너무 많더라고. 아니, 다들 가위손인가? 그래서 진짜 되는지 한번 실험을 해보려고. 자, 바로 시작해봅시다. Let's get it! 아니, 이거를 이렇게 해서 그냥 잡아 뜯으면 되는 건가? 이걸 이렇게 가지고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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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오! 뭐야? 이렇게 쉽게 뚫린다고? <laughs> 아니, 이렇게 깔끔하고 예쁘게 쉽게 뚫린다고? 뭐야 이거? <laughs> 이거 뭐야? 지난 영상에 나 뭐 한 거지 도대체? 이 뭐야 이거? <laughs> 이거 너무 당황스럽다. 아니, 너무 깔끔하게 예쁘게 이렇게 잘 뚫릴 일이야 이게? 어머나? 아, 진짜 칼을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깔끔하게 잘 뚫린다. 어머나, 어머나. <laughs> 이거 너무 재밌는데? 오, 두 개 동시에 도전! 이야! <laughs> 안녕하세요, 다람냥 손가락입니다. 벌써 이만큼이나 뚫었어. 아니, 사실 지난 영상에서 편집을 많이 해서 그렇지 이 칼로 이거 자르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 어머나, 이렇게 쉽게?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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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이렇게 쉽게 잘 뚫리네? <laughs> 이거 너무 재밌다. 약간 뭔가 묘한 쾌감이 있는데?
<laughs> 발사했어.
이 발사! <laughs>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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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꼭꼭꼭꼭. 마지막! 짠! 와, 너무 순식간에 이렇게 구멍이 뚫렸어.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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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오늘도 어김없이 아이슬라임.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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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좋아. 오, <laughs> 귀여워. 테두리 맞춰서 짠, 짠, 짠.
아, 귀여워. 와, 완전 완전 딱이지. 짠. <laughs> 기대가 되는구만. 눌러보겠습니다. 꼭. <laughs> 재밌다. 이거 봐. 이거를 끝까지 꼭꼭 눌러. 다음에 얘를 약간 파전 뒤집듯이, 파전 뒤집듯이 잘 뒤집어 봅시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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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어! <laughs> 다시 또.
꾹꾹꾹꾹꾹꾹꾹꾹꾹꾹꾹. 이거 너무 재밌는데? <laughs> 이거 봐. 바풍 살짝.
다시 얘를 또 뒤집어 봅시다.
착! <laughs>
팝잇들이 다시 살아났죠? 이렇게 이렇게 또 누르고 놉니다. 정말 꿀잼이구만. 정말 팝잇을 하나 가지고 그냥 아주 물고 뜯고 씻고 맛보고 즐기고 뭐지 그거 다 하는 것 같아. 냐냐냐냐. 한 번 더 해봐야지.
착, 착, 여기, 여기. 좋았어. 다 돼간다. 착, 서둘러라, 서둘러.
짠! 완성! <laughs> 귀여워. 팝잇과는 또 다른 누르는 맛이 있어. 어, 예쁘다. 짠! 짠! 아주 비비드한 컬러감이 예쁜 슬라임입니다.
자, 오늘은 팝잇을 손가락으로 이용해서 그냥 뿅뿅뿅뿅 구멍을 뚫고 놀아봤는데 진짜 걱정했던 것보다는 이게 구멍이 너무 잘 뚫리고 생각했던 것보다 아주 깔끔하게 떨어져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어. 팝잇을 많이 가지고 놀다가 이제 슬슬 지겨워지면 이런 식으로 구멍을 뚫고 또 이렇게 슬라임에 누르기도 하면서 가지고 놀면 아주 여러 가지 방면으로 가지고 놀 수 있을 것 같아. 우리 토리들 좋은 아이디어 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구독 안 한 토리들은 구독 꾹, 좋아요 꾹, 알람 설정까지. 다음에 또 놀러와. 안녕. 삐드드드둥. 어, 이거 나왔네, 이거. 뿅뿅뿅뿅뿅뿅. 야.